물리학자가 웃었다. 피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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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공포부금 틀어놨다고요. 아, 집 네 시. 어, 분위기 좀 음침한데? 잠김. 오, 오, 잠김. 와, 여기 무슨 진짜 중세 여관처럼 만들어놨네. 이거 빗자루야? 어, 어, 오, 상호작용 된다. 오, 막 상호작용이 막 여기저기 되네. 엠에이치 일육구사. 아, 어디 사야 저거. 저 고소를 해버려야 돼요. 짝퉁이네 딱 봐도 이거. 이제 더 둘러보지 말고 바로 책방으로 들어가 보죠. 어? 물리학자가 웃었다. 피식. 아, 자, 그럼 이제 뭐 본론으로 넘어가 봅시다. 추천 도서. 제가 쓴 책이 하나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예전 높은 산에 혼자 집을 두었어요. 사실 혼자인 게 편하거든요. 어찌됐든 그때 숲속에서 거대한 쿵쾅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꽤 소름 끼치지만 저는 무시하고 일단 집으로 갔습니다. 그냥 나무 같은 게 쓰러졌겠거니 생각했죠. 그런 걸 신경 쓰기가 싫었어요. 하지만 제가 너무 안일했었나 봅니다. 그 괴상한 소리를 왜 당연하게 생각했, 생각했을까요? 그 이후로 대비도 못하고 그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내가 주인, 아, 내가 그 지금 타일러가 된 거구나. 아, 이거 연출 좋다. 발전기에 기름을 채우자. 고기 같은 것도 있네. 돼지고기? 배송 시작? 아, 여기가 발전기구나 지금. 아, 발전기 충전 방법. 기름병을 챙긴다. 기름통에서 기름병을 채우자. 기름병을 들고 발전기 옆 투입구에 기름병을 꽂자. 발전기를 위해 레버를 당겨 기름을 채우자. 요, 어, 요 병 챙기고 기름통이 어디에 있지 그럼? 생존법이라 쓰여있다. 이런 게 왜 있는 거지? 근데 지금 나한텐 굳이 필요 없어 보이는데 언젠가 필요할 수도. 일단 식탁에 올, 올려두자. 이거 좀 나폴리탄 그 지침서 괴담 뭐 그런 거 좀 그런 느낌 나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식탁 위에 올려두자고 하니까 올려둬 봅시다. 와, 이거 옷장이구나. 오, <laughs> 어, 진짜 맵 퀄리티 대박이다. 기름이 어디에 있지? 기름이? 아, 이게 기름통인가? 이게 기름통이고 옆에 꽂아야 되는 곳이 여긴가 보다. 아, 여기 기름통이고 요렇게. 아, 요렇게. 아, 아, 됐다. 야외 식품 창고에서 생 돼지고기를 꺼내자라는데 아, 요렇게 고기를 굽재요? 고기 굽는 곳이 있었나? 아, 여기에 있네. 아, 고기도 고기도 이렇게 굽네? 아, 진짜 신경 많이 썼네. 아, 다 구워졌다, 다 구워졌다. 아니, 고기를 구워놓고 근데 가서 자? 자, 일단 자러 갑시다. 소리의 근원을 찾으러 가자. 뭔가 다가온다고? 저거 뭐지? 저게 뭐지? 야, 뭐가 오는데! 책의 결말을 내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죠? 와, 진짜 잘 만들었는데요? 기가 막힌데? 나 방금 게임 오버 연출이 진짜 와, 너무, 너무 소름 돋는데? 숨었어야 됐던 거야? 여기까지 나와서 무언가 다가오고 있다, 그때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지, 그치? 소리가 들리자마자 바로 달려갈 거야. 오! 어! 어! 겁나 무서워! 살아남으세요래. 살아남으라고? 생존법. 아, 허기! 배송온 돼지고기는 창고 빈칸 개수만큼 옴. 컨베이어 벨트로 자동으로 옴. 배송 시에는 발전기를 사용한 전기를 더욱 많이 소모한다고? 소리, 괴물. 소리에 민감함. 달리거나 뛴다면 쉽게 걸려버릴 것. 그는 지금 이 숲속에 돌아다니고 있음. 달리지 않아도 가끔 올 수 있음. 괴물은 빛을 싫어한다. 여섯 시가 되면 괴물은 다시 도망갈 것. 아, 그러니까 괴물을 피해서 내가 허기가 달지 않게 유지를 시켜야 되는 거네. 괴물은 소리에 민감. 어! 뭐야! 어, 빠직 뭐야, 빠직! 어, <laughs> 깜짝이야! 아, 그러니까 내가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먹으려면 웅크리기 한 상태에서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 거야? 망한 것 같은데. 아, 망한 것 같은데요? 아, 안 돼! 달려온다! 안 돼! 아! 허기가 없어서 달리지를 못했어. 그래, 이제 좀 알겠다. 고기를 먹어야 되고 내가 소리를 내면은 저 괴물이 달려오니까 웅크리기 한 상태에서 이렇게 천천히 가야 되는 건가? 아, 깜짝이야. 아, 다가온다! 도망쳐! 겁내 뛰어! 아, 근데 이거 좀 억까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야, 생고기 주웠는데 나오면 어떻게 피해?
아, 야, 발전기도 빡빡하잖아. 문 닫았다고! 오늘 하루 종일 저기 돼지고기에서 억까당할 것 같은데요. 배송? 오지마라 제발 오지. 아, 오잖아요! 이거 봐요! 이건 못해 죽었다! 이건 이건 죽었다! 아. 오! 오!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아, 이렇게 바뀌었구나. 너무 쉬워졌는데? <laughs> 저 괴물 녀석. 야! 문 닫아버리면 그만이야. 이 정도면 근데 숨을 곳이 없어도 되겠는데? <laughs> 여섯 시가 될 것 같습니다. 숲을 떠나세요. 아, 근데 공포 분위기가 살아있긴 하다. 소리 볼 때 멈춰야 되는 거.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살아 돌아온 게 기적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제가 시간 너무 오래 끌었나요? 오늘은 일단 가보셔도 좋습니다. 나중에 또 들러주세요. 집을 돌아가 잠을 자자. 뭔가 이 대사도 뭔가 불안한데? 괜찮아. 집에 돌아가서 잠만 자면 돼. 어차피 벽 너머에 있는 거 못 보더라고. 이 시간에 누가 노크를 한 거지? 잠이나 자. 자라고 방금 이야기 들었잖아. 멍청아! 좀 더? 좀 더? 어? 아무도 없네? 다시 잠을 자자. 언제 들어왔지? 당신의 책은 결말이 났습니다. 배드 엔딩이네. 아, 아 재밌었습니다. 사실 맵 난이도를 떠나서 그냥 그 공포 분위기를 느끼는 맵으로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재밌었습니다. 아.